논문 빠르게 통과하는 비법, 드림셀파 논문컨설팅.
안녕하세요. 드림셀파 논문 컨설팅입니다. 오늘은 논문을 처음 준비하시는 대학원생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를 하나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논문 형식 맞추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내용보다 형식을 먼저 다루는 게 과연 맞는 걸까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실제로 논문 심사에서 형식 불일치로 인해 보완 지시를 받는 경우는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형식은 사소해 보이지만 논문의 신뢰도와 완성도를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글에서는 처음 논문을 쓰는 분들이 실수하지 않도록 논문 형식 맞추기에 꼭 필요한 핵심 내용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하나. 논문 형식을 맞추기 전에 먼저 확인해야 할 것들. 논문을 쓰기 전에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자신이 속한 대학원 또는 학과의 논문 작성 요령입니다. 학교마다 요구하는 논문 서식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다른 학교에서 이렇게 한다더라 하는 이야기만 믿고 형식을 맞췄다가는 되돌리는 데 오히려 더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보통 대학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학위 논문 제출 안내 혹은 석사 논문 작성 지침서 PDF가 올라와 있습니다. 이 문서에는 논문 작성 시 사용해야 할 글자 크기, 줄 간격, 여백, 인용 형식 등 형식에 관한 구체적인 지침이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템플릿 양식 파일도 함께 제공되는 경우가 많으니 꼭 다운로드에 참고하셔야 합니다. 둘. 논문 형식을 맞추는 것이 왜 중요한가요? 논문 형식은 단순히 보기 좋은 외형이 아니라 작성자의 연구 태도와 논리 정돈 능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실제로 논문 심사위원들은 논문의 목차 구성, 장별 제목 배치, 참고 문헌 양식 등을 통해 작성자가 기본적인 학문적 태도를 갖췄는지를 판단하기도 합니다. 줄 간격이 다르거나 페이지 번호가 엉켜있는 논문은 내용이 아무리 훌륭해도 완성도가 낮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논문을 쓰기 전 또는 초안을 마무리한 후에는 형식 점검에 시간을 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셋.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논문 구성 요소. 논문은 학문적 글쓰기의 가장 대표적인 형식인 만큼 정해진 목차 구조를 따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석사 논문을 예로 들면 일반적으로 포함되는 구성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표지 제목, 성명, 제출일, 소속 대학원 등을 포함하며 학교 양식에 맞춰 정확하게 작성해야 합니다. 인준서 및 제출 확인서, 심사위원 서명 등이 들어가는 부분으로 정해진 양식에 따라 작성하고 날인을 받아야 합니다. 국문초록 및 영문초록은 논문의 핵심 내용을 요약하여 200에서 300단어 내외로 작성합니다. 연구 목적, 방법, 결과, 결론이 빠짐없이 들어가야 합니다. 목차장, 절, 소절 단위의 논리적 흐름이 드러나도록 구성해야 하며 페이지 번호가 정확히 매칭되도록 자동 목차 기능을 활용하면 편리합니다. 본문은 가장 핵심적인 부분으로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순서로 구성됩니다. 제1장 서론 연구의 필요성, 목적, 문제 제기, 가설 및 연구 범위. 제2장 이론적 배경, 선행 연구, 검토 및 이론적 토대. 제3장 연구 방법, 연구 설계, 대상, 절차, 측정도구 등. 제4장 연구 결과, 분석 결과, 제시 및 해석. 제5장 결론 및 제언 연구 요약, 시사점, 한계 및 후속 연구 방향.
참고 문헌은 인용한 모든 문헌을 APA, MLA, 시카고 등 일정한 양식으로 정리해야 하며 학교에서 지정한 양식을 따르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부록은 설문지, 인터뷰 질문지, 통계 분석, 원자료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감사의 글은 글 선택 사항이지만 지도 교수님, 가족, 동료 등에 대한 감사 인사를 담기도 합니다. 넷. 논문 형식에서 가장 자주 실수하는 부분. 논문 컨설팅을 하면서 석사 논문 초안에서 자주 발견되는 실수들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논문 문단의 줄간격이 제각각인 경우입니다. 줄간격이 장마다 다르거나 기본 설정이 잘 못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 장 제목과 절 제목의 정렬 방식이 섞여 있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 참고 문헌 양식을 맞추지 않고 양식이 뒤죽박죽 되어 있는 경우도 자주 하는 실수입니다. 네 번째, 본문에 삽입된 표와 그림의 일관성 없이 번호가 있는 경우도 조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목차와 페이지가 안 맞는 경우도 많습니다. 내용을 수정했을 때에는 반드시 마지막에 목차와 페이지가 맞는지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이러한 부분은 최종 제출 직전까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사전에 체크리스트를 활용해 형식을 점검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다섯. 논문 형식을 잘 맞추기 위한 세 가지 전략. 다섯. 논문을 작성하면서 형식 부분에서 지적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다음의 3단계 점검 루틴을 꼭 확인하세요. 첫 번째, 학교 양식 확인해야 합니다. 대학원 홈페이지에서 작성 요령 및 템플릿을 먼저 다운로드합니다. 두 번째, 합격 논문을 2편 이상 참고해야 합니다. 같은 학교, 같은 전공의 최근의 석사 논문의 양식을 확인해 보세요. 꼭 지켜야 하는 논문 형식을 정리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스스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줄 간격, 폰트, 번호, 인용 방식 등을 하나씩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논문은 단순히 내용을 쓰는 작업이 아니라 그 내용을 논문답게 표현하고 전달하는 구조를 갖추는 것까지가 전 과정입니다. 형식을 무시하고 넘어가면 논문 자체의 신뢰성이 떨어지고 심지어는 형식 오류로 반려되는 안타까운 상황도 생길 수 있습니다. 논문 작성법 중에서 가장 기본이면서도 자주 놓치는 부분이 바로 형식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처음 논문을 쓸 때 겪는 막막함이 조금이라도 줄어들기를 바랍니다. 논문 작성에 도움이 필요하실 때는 언제든 드림셀파와 함께하세요.